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리솔입니다. 오늘은 플래시 태그란 아주 아주 재미난 게임을 한번 들고 왔는데 아직 라운드가 진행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렸다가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let's go! 짜잔! 이렇게 해서 투표가 있는데 고등학교 탈출, 맨션 메거 스피거, 듀얼 태거, 그 다음에 고등학교 스피드가 있는데 자, 탈출 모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투표 못할 뻔했네. 어우. 짜잔! 탈출은 5분 동안 생존하여 탈출하는데, 학교 얼른 찾을 곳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슈슈 쳐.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어? 뭐야? 어? 에? 아니, 오류가 났잖아? 아, 이런. 안되겠다. 다시 준비! 이번엔 스피디, 그 다음에 맨션 매너, 스피디, 고등학교 일반이 있는데, 일반 모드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제대로 못했는데, 어쩔 수 없이 투표로 스피디가 되었습니다. 스피디는 빛에 잡히지 마시오. 이 모드에서 모든 것이 가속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럼 안 되겠다. 얼른 숨어야 되겠다. 아! 잠깐. 여기서 이 큐버트, 바로 도발, 그리고 이 아이템에는 배터리가 있는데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 바로 아이템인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산 건데 지금 죽게 생겼습니다요. 아유, 이런. 일단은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잠깐만, 친구가 살려주면 쌉 가능이지? 좋았어! 유후! 자, 그럼 이제 친구가 살려줬으니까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려! 이 상태에서 배터리를 누르게 되면은 술래의 이 배터리 수가 나오고요.
아하!
도발을 누르게 되면 바로 5초 동안 주변의 소리와 빛을 비춥니다. 그리고 도발을 성공 시마다 보상이 되는데, 제가 그래서 한번 써봤거든요.
아하!
도발을 해봤는데 여기 시간이 다 될 때까지 성공해야 되는 거였습니다. 아, 이런 사기꾼 같으니라고. 여러분들 절대 도발을 싸지 마세요. 이 도발 성공해봤자 돈밖에 안 줍니다. 아! 어쩔 수 없다. 일단은 술래가 오는 것 같으니까 얼른 도망가야 되겠어. 짜잔! 이렇게 한번 숨어봤습니다. 후, 제 험난한 빵댕이 좀 보세요. 유후! 후, 조롱을 사용했습니다. 경험치와 돈 얼마 안 주고만. 에헤이. 일단 이렇게 따다다. 어때요? 귀엽고 깜찍한 에리솔입니다. 잠깐만. 팔이 왜 이러지? <laughs> 여러분들 팔이 이상해요 이거.
오, 여기가 딱 좋겠구만. 아니, 친구들이 쓰러졌잖아. 안 되겠다. 내가 정의의 용사의 이름으로 너를 구해주러 갈게. 정의 용사, 야, 겁쟁이! 구구 친구, 날 좀 도와줘! 크크크, 안 돼. 크크크, 안 돼. 크크크, 안 돼. 친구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제발 살려줘, 누가 좀. 꽥. 짜잔! 이번엔 이렇게인데 한번 일반 모드로 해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로 와, 여기들, 여기가 재밌을 것 같아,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짜잔! 후후후. 아, 잠깐만! 태거가 바로 옆에서 스폰되잖아. 안 되겠다. 얼른 도망가야 되겠다. 오도도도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도도. 후후. 여러분들. 얼른 도망가야 돼요. 잠깐만. 저게 뭐지? 여러분들, 이게 있는데, 아, 옆에 목표에 3개의 퍼즐을 해결하여 태그 작성자의 배터리를 낮추고 조명을 어둡게 하라는 그 미션인가봐요.
아하!
약간 뭐라 해야지? 미니게임 같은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 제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술래가 딱 마침 왔을 때 저는 이렇게 퍼즐을 끝내고 한번 도망가보도록 할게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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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 숨어, 숨어, 숨어. 또, 오케이. 휴, 살았다. 어휴, 하마터면 죽을 뻔했네. 어휴, 여기서 숨어서 술래가 오는지 안 오는지 검사를 해봐야겠어. 휴. 아, 잠깐만. 여러분들, 저는 사실 여러분들과 설명을 하려고 배터리를 엄청 많이 샀단 말이에요. 이걸 한 번 더 해서 술래가 배터리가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친구 못하네, 못해.
오케이.
25% 왔더니. 아유. 아하, 이거 우리가 이기겠구만. 안 되겠다. 그럼 난 돌아다녀야지. 올롤롤로 올롤롤로. 술래 못 잡쥬, 못 잡쥬. 엘렐렐레 엘렐레 뺄렐레 뺄렐레 엘렐레 뺄렐레. 하하하. 친구가 7명이나 있는데 배터리가 다시 채워지잖아. 안돼! 도망가. 휴, 살았다. 아니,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아까 퍼즐 맞췄는데 또 여기 퍼즐이 있어요. 빨리 맞춰보도록 할게요.
와, 승리! 유후! 아이, 승리. 역시 에리솔님답게. 후후. 아, 이거 너무 재밌어서 한 판 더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이번엔 스피드 모드랑 일반 모드가 있는데 고등학교 스피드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는 로블록스 은행 스피드 모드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어떨지. 우후, 고등학교에 다시 입학을 하였다. 나 에리솔 요정 입학을 끝낸 지 한 100만 년. 어쨌든 빨리 도망가야 돼. 또. 술래가 오기 전에 도망 도망. 술래가 오기 전에 도망 도망. 오, 어디로 숨어야 하는 게요? XT? 여기 XT? 나도 탈출을 하고 싶소이다. 호야, 여기는 뭐지니? 여기는 교실. 아하, 교실 옆에는 바로 퍼즐! 오케이, 좋았어. 술래가 오는 소리가 들려. 여기 바로 옷장에 숨으면은 제가 안 보일 겁니다. 다행이다. 휴, 여기서 몰래 한번 해봐야겠구만. 뚜뚜 끝! 휴, 이제 두 개의 퍼즐만 남았다. 슉. 와우, 이겼도다. 유후. 스피드 모드 너무 별거 아니네. 한 판 더 해볼까나? 일단 이번엔 듀얼 태그 모드와 스피드 모드가 있는데 병원에서 듀얼 태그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듀얼 태그 모드는 태거, 술래가 두 명이지 않을까 싶은데 과연 어떻게 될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당신은 에리솔은 과연 술래일까 숨는 팀일까? 과연 정답은 태거! 후후후, 너네를 잡아주지. 아이, 친구 만나서 반갑수. 듀얼 태그로 만나서 아주 그냥 만나고 반가입니다. 아유, 이제 친구들을 같이 이제 없애는 거야, 알겠어? 오호, 신난다. 곧 불이 꺼질 거예요. 그리고 나는 나갈 거예요. 낄낄낄낄낄. 너네 기다려. 아니, 저기 친구가 있잖아. 오도도도도도도. 좋았어. 이렇게 빗을 한번 쭈뚜뚜뚜뚜. 친구들아, 어딨니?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잖아. 헛! 좋았어. 어디 쓸려나? 여기 쓸려나?
어딨니? I can see you. 아, 저기, 친구가 만나서 반갑소. 아, 잠깐만, 친구가 저거 채워졌어. 빨리 가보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죽을 뻔한 친구 옆에 친구가 있었다는 뜻인데. 어? 바로 가야 돼. 여기 있다! 찾았다! 이 자식! 딱 기다려! 이놈의 자식! 어딨어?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지금 두 명! 두 명! 어딨어? 오. 드디어 없앴다. 여기 또 있으려나? 어디 보자. 어디서 뛰니? 저기 불빛이 난다. 저기로 달려가야 되겠다. 아니, 어디서 소리가 자꾸 들리는데? 안 되겠다. 여기 근처인데? 혹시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와, 여기 근처에서 소리가 들렸는데. 여기 있다. 아우! 예. 여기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그 위엔가? 빛이 반짝반짝거린다. 친구가 가죽을 믿고 하나 여기 있군. 오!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이 구구코나! 너. 휴, 배터리가 닳을 뻔했어. 반짝반짝? 좋았어. 아우! 너 일로 와! 아, 무적이군! 잠깐만, 안 돼. 쟤를 쫓아가야 되겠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여기 있다. 오, 또. 오케이. 좋았어. 어딨어? 오케이. 좋았어. 오, 저기 있다. 오케이. 좋았어. 어이. 후후, 한 명 죽는 소리가 들렸군. 어딨어? 예! 에헤이! 일로 와! 이 자식들아! 안돼, 배터리가 곧 없잖아. 여기 있다! 에헤이! 일로 와, 이 자식아! 오케이. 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여기 있다! 오!
여기 있다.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일로 와, 임마, 임마. 감히 날 자꾸 놀려? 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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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시. 여기 있다. 유후! 좋았어. 마지막 다른 애들. 좋아, 이제 한 명만 남았다. 어디 있니? I see you. 어디 있니? 끼끼끼끼. 나중에 나오면 혼난다. 여기 있나? 여기? 여기? 아, 어디 있지? 우리 친구. 아, 안 나오면 에리솔이 화나요. 얼른 나와요. 에, 배터리가 얼마 없는데. 어디야? 여긴가? 여기? 여기? 좋아, 다 찾아봐. 여기야? 에, 여긴가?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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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 안 돼, 안 돼, 안 돼! 놓칠 순 없어. 안 돼! 그래도 이렇게 재밌게 게임을 해봤으니까 마지막에는 좀 졌지만 그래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더 재미난 게임으로 돌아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영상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